네, 안녕하세요. 천궁아입니다. 이번에 다룰 거는 이벤트 카던이나 일반 카던에서 추방하는 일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가장 좀 심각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벤트 카던은 4인용 팟이며 사람이 늘어날 때마다 카던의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근데 현재 지금 가장 문제되고 있는 게, 이벤트 카던이나 카던에서 좀 더 게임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추방하거나 아니면은 추방하는 재미를 즐기기 위해서 추방하는 사례가 지금 많은데, 저도 물론 한 두세 번 많이 겪어봤고요. 근데 현재 게임 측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한다고 하지만은 현재 아무런 조치도 없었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추방하는 재미를 툭하면 하는 이런 사태가 오고 말았는데, 지금 보실 영상은 이제 제가 이벤트 카던 도중에 프로키온 서브 3명을 만나가지고 같이 이벤트 카던을 도는 장면입니다. 빠르게 감기를 해서 제가 잠수 탄 것도 아니고 어떠한 잘못도 한 것 같지 않은데, 갑자기 이젠 게임을 하다가 어느 순간 보스 앞에서 딜을 멈춥니다. 그리고선 그와 동시에 제가 이제 추방을 당하게 되는 영상이 이제 보이실 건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빠르게 게임 측에서 제재가 있어야지 사람들이 이런 일을 안 할 텐데, 이쯤에서 이제 제가 추방당하거든요. 그래서 한순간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보스에 대한 딜을 안 하고 갑자기 딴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 버서커 보이시지? 저게 지금 추방하는 작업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아이디가 이빨이 뭐 빠드륵 빠드륵 갈린다? 아니면은 뭐 프로키온의 버서커 왕마도, 아 호카이구나. 호카이 왕마도, 그리고 버서커가 연이. 이분들 만나시게 되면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괜히 이분들 만나서 카단에서 피해보시지 않고 게임을 좀 더 즐겁게 즐기셨으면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떠한 답장이 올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사람들한테는 일주일이나 한 달 정도 계정 정지를 하는 그런 벌칙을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